투때 이태랑 같이 만나서 시작할 수 있는 건가? <laughs> 이치보단 이태인데. 아, 근데 아, 불렀다고 바로 달려오는 거 보면 또 이치도 나쁘지 않은데 부른다고 후다닥 달려와가지고 여기 있구나 하고 찾아온 거 보면은 이치도 나쁘진 않은데 아, <laughs> 어, 이치는 일단 황제. 근데 저는 권력욕보다는 상대가 얼마나 해줄 수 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치는 멀리에서 이성적으로 판단해. T 같은 녀석이야. 나는 T보다는 F가 좋아. <laughs> 감정적으로 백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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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반장군이야? 백목장군이야? 아무튼 그 장군의 목을 베어버린 F 같은 이태가 더 좋아. 아니지, 이태는 F지. 감정적이잖아. <laughs> 백부장. <laughs> 그래. 백부장의 목을 단칼에 베어버린 이태가 난 더 나은 것 같아. 걔가 좀 더 그거 했어. 근데 내 마음에는 걔가 좀 더 나았어. 백반장군. <laughs> 음, 근데 재밌다. 재밌네요. 좋았다. 아, 난 이태가 좋은 것 같아. 되게 이태가 <laughs> 이태가 불쌍해. 이태 불쌍하다. 음, 이태. 그래요. 아쉽다. 내일이 화요일이라고? 화요일. 와, 벌써, 오, 내일이 화요일이라고? 오늘이 월요일이었다고? 월요일이 끝나간다고? 세상에. 은우수님이 제일 불쌍해요. 아, 그건 맞긴 해. <laughs> 아, 근데 사실 난 조금, 뭐지? 미워요. 고양이가 미워요. 고양이, 고양아, 진짜 고를 거 다 고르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안 돼서 그걸 고른 건데, 내 노력은 하나도 봐주질 않는 거니, 고양아. <laughs> 고양아. 너무한 거 아니니, 고양아. <laughs> 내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모든 걸 다 눌러봤는데, <laughs> 모든 걸 다 수집했는데. 음, You made me die.
세계선 다 둘러보고 왔는데 목만 10번 자른대요. 그니까 나도 고양이랑 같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싶었는데. 하. <laughs> 아, 근데 나 이태 골랐을 때 충격이었어. 얘가 그래요. 뭐지, 그 방법을 찾아보자 할 줄 알았는데 방법 찾는 게 아니고 진짜 그냥 혼혈단신으로 가가지고 데리고 올게 하고 데리고 오는, 그래서 이태한테 쓸린 거거든요. 얘 좀 바보 같아. <laughs> 얘 좀 멍청해 보이. 아, 죄송합니다. 바보 같아요. 어. <laughs> 난 그런 단순 무식한 해결법 싫어하진 않아. 오히려 단순해서 좋아. 진짜 단순해서. 오히려 잘 보이잖아. 이치처럼 이렇게 해볼까? 그럴게. 저렇게 해볼까? 그럴게. 아니 뭐냐고 이 자식아. <laughs> 그리고 그런 과정에서 내가 죽었다고 아무런 반응도 없어. 이게 맞아? 아니 이태는 내가 죽었을 때 난 널 어쩌고. 아니 이태는 진짜 사랑꾼이었단 말이야. 계속 계속 꾸준히. 근데 이치는 아니야, 그냥 난 너에게 마음이 조금 쓸 뿐이야가 계속 똑같단 말이야. 뭔가 잔잔하게 계속 타오르시네요. 나는 불같이 타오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잔잔하게 타오르는 건 딱히 난 별로인 것 같아요. 답답하고. 이태는 겉으로만 티 안 내고 속으로 엄청 잔다. 이치는 티 내. 그런데 잔잔해. 좀 그래. <laughs> 과묵한 뭐지? 이성적이고 현실적인 과묵한 사람이야. 그래서 좀 이치는 좀 싫어. 그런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근데 난 좀 싫어. <laughs> 너밖에 안 보이니까 모습을 못 참는 거예요? 이태가요? 하하. 지금은 줄서라고요? 황제라고요? 흠. <laughs> 흠. 흠. 아니 왜 이태 황제 안 됐냐고. 아, 그건 내가. <laughs> 아, 맞다. 그건 내가 이치를 살렸기 때문이구나. <laughs> 아, 처음에는 이치가 좀 낫다고 생각했어. 왜냐면 이태가 너무 단순 무식해가지고. 근데 이젠 단순 무식해서 이태가 낫네요. <laughs> 처음에는 단순 무식해서 싫었는데 이제는 단순 무식해서 좋아. <laughs> <laughs> 음. 내가 금중령 먹여버렸다고. <laughs> 세상에. 아유. 근데 그거 뭐지? 음. 그거 골라, 아, 뭐지? 이치 죽였어도 별거 뭐지? 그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이치 죽였어도 엔딩이 그냥 그랬겠네요? 그쵸? 그냥 빠르게 엔딩 났을 듯? 이치 죽었어도? 이치 죽었으면은 뭐 빠르게 엔딩 나고 다시 골랐어야 됐을 것 같은데 스토리가 고정인 것 같아. 현실 기반이라며. 현실 기반이면 스토리 고정이지. 음. 그런 식으로 해놓으면 어떡해. <laughs> 화렵전처럼 현실 기반이지만 새로운 거를 볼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화렵전도 나름 현실 기반에서 그냥 이리저리 저리저리 이리저리. 오랜만에 화렵전이 땡기네요. 화렵전은 내 마음대로 엔딩을 바꿀 수 있었는데. 조알은 실존 인물 아니라고? 뭐 그래요. <laughs> 그러려면 배우들 연기하는 만큼 돈이 나가. 아, AI로 안 되냐? <laughs> AI로 안 돼? 음. AI로 안 되나? 에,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야, 이거 뭐지? 고티 먹으면은 이거 뭐지? 이번 게임 고티 먹으면은 그래도 게임 연기 그거가 아닐까? 우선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이차. 화장실 갔다 왔죠, 화장실. 오늘 2층이요? 아까 큰 소리 한 번 난 거 빼고는 별거 없네요. 헤헤. 그 뭐지? 맨 처음에 아까 전에 근데 그게 좀 큰 소리였거든요. 너 그 우리 딱 그 컷신 시작했을 때 쿵 하고 해가지고 나는 컷신에서 난 소리인 줄 알았는데 발에서 진동이 느껴질 정도로 큰 소리였거든. 큰일 난 거 아니겠지? 걱정되네. <laughs> 괜히 걱정되네. 아니 원래 시끄럽던 사람들이 조용해지니까 왜 걱정이 되냐? <laughs> 몰라. 아니 괜히 막 쓰러졌을까봐. <laughs> 원래 시끄러웠었는데 조용해지니까 내일 또 그럴 거라고. 세상에. 나 똑똑할 때 걱정했다고. <laughs> 아니 왜? 똑똑하긴 했지. 나도 좀 그 뭐지 그 했잖아요. 생각을 좀 해가지고 골라서 똑똑하긴 했어. 제가 그래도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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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 어디 갔어? 어, 모기야? 모기인가? 어, 어딨지? 어. 잠깐 여러분들 나 모기 찾아버림. 잠시만요. 모기니? 어, 모기니? 모기니? 오, 쉣. 어디 갔어? 날아갔어? Oh my god. 모기 아니야?
이씨, 모기 같은데. 아, 드디어 모기 잡나 했네. 못 잡았어. 에이씨. 드디어 모기 잡나 했는데 못 잡았어. 하. <laughs> 못 잡았어. 에이씨. 잡았어야 됐는데. 아이고. 예, 알아서 죽을 거라고. 모기가 60일이라면서요. <laughs> 모기가 60일이라면서. 모기의 수명이 60일인데 피 먹으면 더 산다며. 젠장. 나쁜 모기 자식 죽여버려야 되는데. <laughs> 죽여버려야 되는데 저 모기 자식을. 잉. 잠잘 때만 안 오면 된다고? 아, 발가락만 안 물었으면 좋겠긴 해. <laughs> 발가락 물면 싫을 것 같긴 해. 이때 다시 다시 나는. 아, 여러분들 좋아요. 저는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조금 오래 했네. 아유, 그래도 다행인 게 뭔지 알아? 언니가 설거지를 해주고 가가지고 설거지 할 건 없다는 거야. 대충 그 뭐지? 나머지 정리하고 갖다 버릴 거 버리고 하면 되긴 함. <laughs> 대 언니 덕분에 좀 많이 나아졌어요. 하지만 그래도 뒷정리 할 건 있으니까 뒷정리하고 자고 일어나야 내일 또 오겠죠. 내일도 아침 10시 와야 되니까. 내일도 아침 10시에 올게. <laughs> 내일 아침 10시. 후, 부부부붐. 일. 짜잔. 내일은 동생이랑 설거지 하라고. <laughs> 동생은 올 일이 없어요. 흐앙. <laughs> 아무튼 오늘 재밌었다. 사실 맨날 게임 고민하는데 무슨 게임 할까. 근데 오늘 진짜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오랜만에 정말 푹 빠져서 엔딩까지 달렸네요. 정말 재밌었고. 뚠뚠뚠뚠뚠뚠뚠 끝까지 달렸어. 그치? <laughs> 너무 재밌었다.
드라마 게임이라길래 좀 짜칠 줄 알았는데 너무 웰메이드. 아, 맨 처음에 렉 걸리길래 아, 좀 어씨 하다가 그만두려나? 멀미 날려나 했는데 아니었어. 그냥 멀미를 이겨내는 것이다. <laughs> 신기했습니다. 아, 이런 게임도 좋네요. 꽤 괜찮은 듯. 이런 게임도 꽤 괜찮은 듯. 데모 아카이고 도고 이고 <laughs> 배드엔딩 센서 돌아버리겠네. <laughs> 아, 그럼 여러분들 저는요 아까 말했다시피 오늘 갔다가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10시에 오도록 할게요. 빨리 가서 뒷정리를 해야지. 일찍 잘 내가 뒷정리를 끝내는 시간에 따라서 내 수면 시간이 바뀌기 때문에 어쨌든 요즘에 이렇게까지 오래 안 했는데 오 13시간 오케이 열심히 했다. 요즘에 사실 12시간이나 그 이전에 방송을 끝냈던 입장으로서 13시간 또 오랜만이네요. 이거는 순전히 게임이 재밌어가지고 이렇게 돼버린 것이니. 젠장! <laughs> 재밌었다. 아니라고요? 마. <laughs> 오케이. 좋아요. 어제만 12시간 안 한 거라고요? 12시간 그렇긴 해. <laughs> 아무튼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저는요 어쨌든 갔다가 내일 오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가야지. 으앙. 방종국은 내일 부를게요. 빨리 가서 쉬고, 씻고, 아, 뒷정리하고 씻고, 쉬고, 아, 씻고, 아유, 자고. 다녀올게, 얘들아. 오늘도 여러분들 소중한 응원과 소중한 구독과 소중한 구독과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오늘도 같이 있어서 행복했고요. <laughs> 행복하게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정말 좋았어요. <laughs> 예, 그러면은 오늘도 나는 푹 자러 가야지. 푹스로 가야지. 응. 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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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더라. 푸바 푸바요. 푸바 오더라. 잘자 잘자 잘 자고 내 꿈 꾸십시오. 나는 자고 내려올게. 푸바바바바이.
<laughs> 포바바보 나 바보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인명포치권 만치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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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바보 아닌데. <laughs> 아니, 바보 아니라고. 포바보키가 아니고 포바라고. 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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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바들아 잘자. 내 꿈꿔 내 꿈꿔 내 꿈꿔 내 꿈꾸라고 항상 말하지만 제 꿈꾸십시오. <laughs> 아하, 이명보치꾼 만천치대 감사합니다. 이명보치꾼도 만천치대 감사합니다. 으앙, 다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나는 감사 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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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아! <laughs> 이명보치꾼도 만치대 감사합니다. 하트 하트. 아, 줄줄줄줄 포치분도 만천치대 감사합니다.
알았다공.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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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하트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아니야, 여러분들 전부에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전부에게, 여러분들 전부에게 드린 거네요. 너희들, 아이고, 너희들 전부에게. 다행히. 응. <laughs> 오케이. 응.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고맙고. 진짜 뒷정리하러 가야지. 내 꿈꿔 간다이. 자러 간다이. <laughs> 나날 포바포바바바바바 포바바바바이 포바바이 포바바이. 잘자. 아예 프로폴리스 프로폴리스. 아. <laughs> 일명 도착금 1100치즈 감사합니다.
익명으로 한 대 더 맞아.
<laughs> 가야지. 다들 고마워요. 마이, 마이, 마이. 헤헤헤. 오늘 고생 많았다이. 간다이. 항상 고맙고. 내일 봅시다. 내일도 같이 행복해요. 나갈게. 응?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내일 보자. 여러분들 꿈꾸고 올게요. 여러분들도 내 꿈꿔. 사랑한다. 간다. <laughs> 내일 방종국 묵고 더블 오케이고 아무튼 다녀올게요. <laughs> 헤헤헤. 내일 보자.